삼십일 큐티 잠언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라. 어, 드디어 사월 마지막 큐티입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잠언 이십 장의 동일한 주제 속에서 진행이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잠언 이십 장은 사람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우선이 된다라는 것, 그리고 눈 앞에 짧은 이익을 따라갈 때 오히려 이득보다 손해를 볼 수 있게 기다리는, 기다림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잠언 이십 장의 일관된 주제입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또 기업이라고도 어, 기록된 성경 번역이 있고요. 어, 구체적인 의미는 유산에 대한 이야기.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 유산은 마침내 결국에는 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뜻합니까? 시작할 때 말하자면 나에게 주어진 것들이 많았고 많은 혜택 속에서 출발하지만 결국 그게 복이라고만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후에 인생이 진행되면서 처음 가졌던 것들을 그저 어, 소비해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나중에 처음 가진 것보다 더 큰 은혜와 지혜를 하나님이 주실 때 그게 비로소 복이 되는 것이지, 내가 남들보다 많이 가지고 출발하느냐, 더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어제 일천 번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한 것처럼 그의 시작이 솔로몬에게 정말 많은 유산이 있었고 권력이 있었고 돕는 정치 세력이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 그걸 어떻게 하십니까? 그로 하여금 큰 부귀와 영화와 권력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 말하자면 요새 유행하고 있는 벌써 오래된 이야기죠. 수저론처럼 어, 나는 금수저야, 은수저야, 많은 것을 가지고 출발한다고 해서 그것이 성공된 인생이냐? 그렇지 않다. 아, 그 인생의 말미에 가서 무엇을 보게 될 것인가? 우리가 한번 깊이 세, 어, 생각해 볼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또 이십이 절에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동해보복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잘 아실 겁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한 대로 갚아주라. 그것이 이제 동해보복법이라는 건데, 여기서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누군가 나에게 악을 끼쳤습니다. 내가 재판장이 돼서 저 사람 처벌해야겠다, 복수해야겠다.
그러나 그것이 복수가 이루어지는 순간에는 정말로 시원하고 어, 내가 드디어 어, 내 사명 완수했다, 뭐 그런 성취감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인간이 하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부르게 돼 있죠. 어, 마치 어, 외과 수술처럼 어, 그에게도 많은 후유증을 남기게 된다. 그래서 오늘 잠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의 심판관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우리가 생각하는 감정적인 그리고 혹은 상황으로 되갚아주는 것으로 내가 의를 이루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기다릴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즉 그 문제에 대한 판결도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정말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우리에게 작은 말 한마디만 서운하게 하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하게 됩니까? 그것을 똑같이 되갚아줘야 시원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하나님의 방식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것을 기다려라. 즉 내가 성급하게 보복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삼 절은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다. 이 저울추라는 게 단순히 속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왜 속이게 됩니까? 내가 당장 이문을 남기기 위해서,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어, 저울을 바꾸고 또 눈금을 바꾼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지 않지만 길게 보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어, 우리가 백일하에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지혜롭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내가 또는 남들을 속여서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결코 그렇지 않다. 더 큰 손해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눈앞의 이익에 따라서 저울을 굽게 하지 말아라. 어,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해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중간에 한번 다짐을 하죠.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즉 인간의 짧은 생각으로 성공을 위해 노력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보다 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계획하신 그 계획을 이루시고자 할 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길을 찾아갈 수 있다. 인생에 수많은 갈림길이 있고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늘 하루도 무언가 계속 선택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때 내 경험, 내 지식, 아니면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일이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정말 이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가에 대해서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의 응답에 따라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오 절에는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마치 감동으로 또 마치 감동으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아, 내가 이건 거룩해 하나님께 드릴 거야 라고 했지만 막상 드릴 순간이 되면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아깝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걸 드릴까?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죠. 신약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소유를 팔아 교회 앞에 내어놓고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함께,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람은 터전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그 위에 머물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기둥이 돼서 어, 교회의 힘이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지붕이 되어서 위로자가 되거나 또 피할 수 있는 안식처가 되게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울타리가 되어서 복음을 수호하고 전하며 지키는 일들을 감당하는 그 초대교회 공동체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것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처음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보여준 모습은 무엇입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결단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겠다라고 말하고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절반을 나눠서 절반은 자기 것으로 절반만 드립니다. 물론 자기 것이었죠. 그러나 그가 서원을 했을 땐 누구의 것이 됩니까? 하나님의 것이 돼요. 그러면 애시당초 처음부터 절반만 서원했으면 됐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죠. 남들이 그렇게 하니까 줏대 없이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구나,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러나 그건 진짜 감동과 은혜가 아니었죠. 흉내내기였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일에 대한 책임을 누가 집니까? 하나님을 속인 일로 말미암아 자신의 생명으로 그 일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렇듯 하나님 앞에서 어, 정말 경솔한 서원은 나중에 그 사람에게 덫이 된다. 어, 입다라는 사사가 그랬었고, 아나니아가 삽비라가 그랬었고, 성경에서 보여주는 경솔한 수많은 서원들. 서원은 하나님 앞에 감정으로 할 것이 아닙니다. 진지하게 고민한 이후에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드렸다, 나의 물질을 드렸다, 또 나의 시간을 드렸다고 한다면 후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고, 또 우리는 그 서원한 것을 지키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걸 기억할 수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어, 주일에 운영위원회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다시금 예배의 중심을 지키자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너무나 좋은 의견이죠. 네, 그렇듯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서원하는 과정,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초심을 잃지 않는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또 서원을 할 때에는 분명 신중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의 것들을 서원해야 된다. 잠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에 굴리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통치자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선과 악을 구분하고 악인들을 처벌하게 된다.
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악인들의 입장에서, 사람들의 입장에선 아, 죄를 지을 경우에 지혜로운 왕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서는 견딜 수 없는 형벌이 기다리고 있구나. 이 지혜로운 왕은 이 땅의 왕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될 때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그 키질에 대해서 그 위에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영혼이란 말의 어원은 뭐 혼, 바람 이런 것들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불어넣어 주신 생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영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 여호와의 등불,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 영이 깨어 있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살아야 왕이 키질하실 때 바람에 나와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되지 않는다. 그 형벌로부터, 그 심판의 시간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 즉 성령이 우리 안에 조명하실 때, 밝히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또 눈앞에 이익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 환기시킬 수 있도록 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하시는 것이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즉 우리가 시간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젊은 시절엔 무엇이 우리 능력이 됩니까? 어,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다. 즉 우리 젊은 시절에 가지고 있는 이 생명력, 생동감, 열정 그런 것들이 어, 젊은 자의 힘이 되고요. 늙은 자는 백발이 아름답다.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들이 가진 지혜, 또 그들이 가진 경험, 그들이 시행착오를 통해 마음속에 얻게 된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 백발의 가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단순히 시간이 흐른다라고 다 아름다운 백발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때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 실패한 인생입니까? 아닙니다. 넘어졌기에 거기서 배움을 얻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 연속성, 그 반복이야말로 우리가 아름다운 백발을 가지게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무조건 성공하는 것만이 좋은 것이 아니라 실패하는 순간, 무조건 성공하는 것이 좋은 것만이 아니라 실패하는 순간에도 어, 그것에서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 곁으로 다가갈 때 우리는 비로소 어, 가치 있는 나이듦, 그것을 완성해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어, 굉장히 참 어려운 이야기죠. 어, 때리는 것이 좋은 교육인가? 물론 매로 모든 것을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를 아끼다 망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충분히 경고하고 경각심을 주는 것, 즉 하나님 앞에서는 언젠가 모든 것이 판단과 하나님 심판 아래 놓이게 된다는 것을 알 때 때로는 아픈 말이지만 우리가 그에게 강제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것이지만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그들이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가르침을 줄 때는 우리가 때때로 엄하고 엄격하게 다룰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폭력이 옳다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교육을 위해서 마음이 아프지만 그들의 행동과 생각을 수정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 매를 들듯이 엄하게 대해야 될 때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어, 사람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어, 반대로 이야기하면 모든 것들이 사람 중심일 때는 빠르게 진행이 되고 눈앞에 이걸 쫓아가게 되고 또 우리가 누가 알겠어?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속을 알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꼭 빨리 시작하거나 많은 것이 있다라고 해서 성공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스스로 어리석어 넘어지고 덫에 갇히게 되는 일들이 많다. 그리고 하나님이 때로는 엄하게 우리를 통치하시지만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헛된 길을 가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이 누구의 관점에서 시작되는가? 누구의 관점으로 우리의 시간들을 채워가는가? 그래서 마지막 우리가 백발의 때가 됐을 때 어떤 깨달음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고자 할 때 오늘 잠언의 말씀처럼 지금 당장 우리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성급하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기다릴 줄 알며 때때로 양보하고 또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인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인생을 풍성한 은혜 가운데 그리고 궁극의 아름다운 백발을 가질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용 관찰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솔로몬은 사람들에게 스스로 악을 갚지 말라고 무엇을 하라고 권면합니까? 여호와를 기다리라. 기다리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 사람의 걸음은 누가 인도하십니까? 여호와께로 말미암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삼 번 솔로몬은 왜 사람들에게 인내심을 가지고 여호와를 기다리라고 권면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시기 때문에 우리보다 멀리 더 정확하게 판단하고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옳은 것이기에 우리가 여호와의 때를, 여호와의 방법을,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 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소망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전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어떤 일들을 하시기 때문에 좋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좋은 일이시다. 즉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항상 옳으시기에 우리가 그 믿음, 아, 하나님은 결국 지금 내가 당장 눈앞으로 보면 어려운 것 같지만 이것을 좋은 결말로 바꾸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기다려야 된다. 어, 우리의 말씀 들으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지, 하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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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지만 아버지 이것을 의로운 것으로, 선한 것으로, 복된 것으로 바꾸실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 번 결단과 적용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먼저 내 힘과 세상의 방법을 사용하려 했던 때는 언제입니까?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어, 저는 더 필그림교회 가는 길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내 힘과 세상의 방법으로 부흥이라는 것이, 교회 성장이라는 것이, 또 복음의 확장이라는 것이 가능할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우리 교회가 걸어가는 길, 때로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결론과 결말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 힘과 세상의 방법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작은 원칙들을 올바로 지켜나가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더 필그림교회가 걸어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길을 함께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귀한 순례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